이천이십일 년 고추 최고의 품종은 아마 이 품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노지고추 중에 제가 곁가지를 이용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요. 어, 달린 것 좀 보세요. 진짜 고추하고 고추가 더 많습니다. 이파리보다. 어, 전체적으로 전부 다. 어. 제가 이 줄도 이렇게 네 번만 매랬잖아요. 어. 여기서 네 번만 매고 안 매는 꽃이 지금 엄청나게 맺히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올해 최고의 품종은 아마 고추가 이 품종 같습니다. 정말로 많이 달려버렸습니다. 고추. 고추 좀 보세요. 어, 전체적으로 어, 위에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년에는 이 품종들을 심으세요. 고추도 중간 매운기 아, 맛있고요. 과피도 두껍고 많이 달리고, 그 줄은 꼭 일자 말뚝으로 하신 분들은 꼭 이렇게 네 번만 매세요. 네 번만. 더 매지 마세요. 더 매면 안 달립니다, 고추가. 그래서 올해 최고의 품종은 제가 봐서는 아마 빅포가 되지 않을까. 빅포, 건탑. 빅포하고 건탑이 예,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고추가 너무 이쁘고 광이 납니다. 광이 나. 빅포는. 그리고 완전 대과고 고추도 어, 맛있고 과피도 두껍고 많이 달리고. 그래서 제가 이거 여러분들 노지에다 하신 분들 꼭 이렇게 제가 곁가지를 키워서 해라고 그랬잖아요. 곁가지를 꼭 두 개, 세 개를 키워가지고 하시면은 하여튼 뭐, 어, 일자로 해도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하여튼 올해 하여튼 정말로 잘 됐어요. 빅포가. 어, 키도 적당히 크고, 키도 어떤 거는 막 제 목까지 답니다. 어, 어떤 거는 제 목까지 타고, 어, 키도 크지만은 하여튼 어, 다른데 지금 돌격탄 같은 거는 지금 어, 칼슘 결핍증이 왔거든요. 칼슘 결핍증이 왔는데, 어, 무름병하고. 근데 이거는 어, 빅포는 아주 깨끗합니다. 아, 현재까지. 어, 총채벌레도 하나, 이거 담배나방 총채벌레 그 온 게 없고요. 어, 담배나방도 어, 뚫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에이팜, 에이팜하고 애니충, 그리고 어, 탄저병은 어, 어, 오티바, 아, 오티바를 계속 이렇게 방제를 했고, 영양제도 엄청 줬거든요. 케이스파크 같은 거, 액티브 파워 이런 거, 어, 정말로 영양제도 많이 줬어요. 근데 하여튼 만족스럽게 올해는 고추가 현재까지는 아주 잘 됐습니다. 어, 칼슘 결핍증도 여기는 거의 없습니다. 내가 한두 개, 에, 얘가 한 삼천 포기 정도 심어졌는데 한 두 개 정도 따낸 것 같습니다. 칼슘 결핍증은 거의 없습니다. 어, 여기가 좀 약간 경사지게 이렇게 해놨거든요. 밭을 저 위에서부터 약간 경사지게 물이 오면, 비가 많이 오면 쭉 밑으로 이렇게 쭉 흘러내리게끔 이렇게, 예, 저기까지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쫙 지게 해놨거든요. 경사가 한 십오 도? 십오 도에서 이십 도 경사를 지게 해놔서 물이 그냥 저기서 비가 오면 쫙 타고 내려와 버립니다. 아, 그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제가 밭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어, 장마 때도 아주 뭐 그런 거는, 예, 피해는 없고요. 음, 하여튼 올해 최고의 품종은, 음, 빅포, 건탑. 제가 봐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두 개를 다 심어 봤는데요. 어, 돌격탄, 칼라탄보다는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올해는. 제가 작년에는 칼라탄, 돌격탄을 심었는데요. 아, 물론 작년에 칼라탄, 돌격탄 해가지고 탄저도 없고 아주 무사히 잘 마쳤어요. 그런데 이 수확량은 탄, 칼라탄하고 돌격탄 수확량이 좀 적어요. 그리고 과피가 얇고 고추는 맛있는데, 음, 올해도 제가 이제 돌격탄하고, 어, 건탑, 빅포 이렇게 심었는데 아주, 어, 최고의 품종은 빅포, 빅포 같습니다. 건탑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년에는 이걸 한번 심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수확할 때까지 한번 영상을 계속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음, 앞으로도 꽃이 이렇게 엄청나게 피어서 정말로, 어, 많이 달립니다. 어, 키는 제 목, 목까지 단 것도 있습니다. 어, 가슴, 가슴에서 목까지 꽃 좀 핀 거 보세요. 일자 말뚝을 해도 이렇게 벌어지게, 예, 옆으로 벌어져야 많이 달립니다. 이런 식으로 벌어지게. 예, 최소 지금 한, 어, 제가 봐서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개수가 지금 현재 달린 게 정확히 구십 개가 달렸습니다. 구십 개. 예, 위에까지 이렇게 달린 걸 제가 지금 세봤거든요. 현재 구십 개 정도, 어, 달렸습니다. 그럼 과도 엄청나게 큽니다. 이게 예, 과도, 과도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지금 한 제가 봐서는 한 이거 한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되겠네요. 음, 과가 무지하게 큽니다. 예, 이게, 에, 하여튼, 어, 고추도 지금 하나 내가 이렇게 짜게 봤는데요.
과도 두껍고, 예, 과피가 두껍습니다. 아주 고춧가루도 엄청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맛은 아주 얼큰합니다. 약간 매운 축이 들어갑니다. 아주 매워요. 음. 음, 제가 먹어봤는데요. 어. 야, 이게 된장에 찍어 먹으니까 아주 얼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Y자로 이렇게 Y자로 해가지고 벌려놨는데 지금 건 한 구십 개 정도가 달렸어요. 한 가, 예, 이쪽에가 한 사십, 마흔다섯 개, 저쪽에가 마흔다섯 개, 예, 이렇게 해서 건 한 구십 개 정도가 달렸네요. 현재 달린 게. 어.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지금 꽃은 피고 있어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이게. 네, Y자로 완전히 사십오 도 각도 가까이 내가 벌려버렸어요. 이렇게요. 어, 완전히. 그래서 아무튼 정말로 어, 많이 달리네요. 어, 터널로 해서 Y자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한 구십 개 정도 달렸네요. 현재. 어, 오늘이 어, 칠월, 어, 칠월 십육일 현재 이게 Y자로 해서 터널로 하니까 어, 현재 한 구십 개 정도 달렸어요. 구십 개, 이거 이런 거는 한 백 개 정도만 한 건 나옵니다. 과피가 두껍고, 어, 과피가 엄청 두껍습니다. 그리고 얼큰하고, 어, 고추도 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품종으로, 어, 하시면은, 아, 제가 봐서는 아주, 어, 좋은 품종 같습니다. 그래서 이 품종을 여러분들, 예, 심으신 게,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과피도, 아, 고추도 이쁩니다. 아, 엄청 잘 빠졌어요. 예, 전체적으로 다 이쁘고 많이 달리고, 어, Y자로 했을 경우에는 아주 많이 달립니다. 아, 터널로 해가지고. 그래서 아마, 아, 내년에는, 어, 구독자 여러분들도 텃밭에다 하신 분들은, 예, 제가 여기 한 오십 포기를 심어놨는데, 어, 정말로 잘 됐거든요. 어, Y자가, Y자로 하기가 좀, 아, 힘은 들어요. 그러지만은 터널로 해서, 어, 한, 한 이삼백 포기를 하시면은 잘하면 한 이백 포기만 심어도, 어, 이 오십 포기로 지금 두 줄을 이렇게 심었거든요, 제가. 근데 한 이삼백 포기만, 어, 심으셔도, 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어, 워낙 많이 심기 때문에 이렇게, 어, 터널로, 어, Y자로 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이렇게 하시는 게, 어, 고추 농사에 하여튼 성공하지 않을까, 아, 생각합니다. 현재는 병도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 아, 고추도 너무나, 아, 아, 잘 됐고요. 음.
전체적으로 아주 어, 고추가 아주 주렁주렁 달려버렸습니다. 어, 진짜로. 야, 이건 뭐, 어, 이게 고추가 아주 얼큰하고 이쁘고, 어, 과피도 아주 두꺼워요. 그래서 백 개에서 한 백이십 개면 한 근 나올 것 같아요. 보통 그 칼라탄 같은 건 한 백사십 개 정도 해야 한 근 나오더라고요. 제가 작년에도 실험해보고 해봤는데 이거는 과피가 두껍기 때문에, 어, 한 백이십 개? 아, 백이십 개 정도면 한 근, 음, 건고추로 말렸을 때 이런 거는 한 백이십 개 정도면 한 근 나옵니다. 음, 과피가 아주 두껍습니다. 어, 칼라탄은 과피가 좀 얇거든요. 물론 칼라탄도, 어, 단제도 안 오고, 어, 맛은 좋습니다. 근데 과피가 얇은 게 좀 흠입니다, 칼라탄은. 근데 이, 이 건탑은 과피가 아주 두껍습니다. 지금 쪼개봤는데요. 두껍고 아주 이쁘고, 어, 빠진 게 아주 잘 빠졌어요. 예, 매끄러우면이. 음, 그래서 병도 아직까지는 없고요. 음, 그래서 하여튼, 어, 터널로 해가지고 이렇게 Y자로 해서 하시면은, 음, 하여튼 텃밭에다가 한 뭐 한 이백 포기만 심어도, 어, 시, 충분한 수, 어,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워낙 이게, 예, 키는 아주, 음, 적습니다. 음, 키는 예, 이렇게, 예, 양쪽으로 이렇게, 예, 이쪽에 한 가지, 이쪽에 한 가지 이런 식으로.